안녕하세요, 양갱입니다. 오늘은 화신전사 2편 방어구와 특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입은 방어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도감을 참고하여 화신전사에게 가장 어울리는 장비를 선별했습니다. 보조 속성은 무시하시고 특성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공대장 징표입니다. HP가 50% 이하일 때 추가 피해가 35% 증가합니다. 화신전사는 화신소환 때문에 공격할 때마다 HP가 대량으로 소모하기 때문에 50% 이하로 항시 유지라 제일 잘 어울리는 투구로 선별했습니다. 해당 장비는 방어구 상점에서만 구할 수 있으며 장비의 최소 레벨이 30이기 때문에 91스테이지까지 밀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갱신이 되니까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망토는 방사능 망토입니다. HP가 30% 이상이면 초당 최대 HP의 5%만큼 피해를 입습니다. HP가 50% 미만이면 추가 피해가 35% 증가합니다. 이 망토는 HP가 30% 이상이면 피해를 입는 디버프가 달렸지만 저희는 어차피 화신 공격을 하면 피가 상시 30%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디버프는 없되 추가 피해만 상승하는 화신전사의 최고의 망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장비 역시 방어구 상점에서만 구할 수 있으며 최소 레벨이 30입니다. 유의하시고요. 상의는 파죽지세입니다. 화염속성 공격으로 준 피해는 방어 관통력 500 효과를 받습니다. 이 장비는 그냥 페널티 없이 화신전사뿐만 아니라 불속전사라면 베스트 상의라고 보는 장비입니다. 이 장비 또한 방어구 상점에서만 구할 수 있습니다. 최소 렙은 30이고요. 다음은 목걸이인데요. 목걸이는 두 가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끼고 있는 파워 룬스톤이고요. 파워 룬스톤은 치명타가 잘 터져서 항시 공속 25% 버프를 받을 수 있는 무난한 목걸이입니다. 생존이 잘 되시는 분은 조금이라도 딜을 넣을 수 있도록 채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소생의 불꽃입니다. 화염속성 스킬로 피해를 입힐 때 화염 공격력 5%의 HP를 회복합니다. 스킬 효과만 읽어보아도 얼마나 화신전사에게 맞는 아이템인지 알 수 있겠죠. 이 목걸이를 끼신다면 참피 같은 피통을 지닌 화신전사도 생존율이 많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생존이 많이 힘드신 분들은 소생의 불꽃을 추천드립니다. 두 개 다 스테이지에서 나오는 목걸이고요. 다음은 반지인데요. 반지는 눈물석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무려 믿고 듣는 스타 간판인 특갱자가 추천해드는 화신 전용 반지입니다.
눌러보시면 팁으로 알려주는데요. 에픽 방어구 눈물석과 최고의 시너지를 발생시킨다네요. 다시 돌아가서 효과는 스킬 피해 50% 증가. 이 효과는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1%씩 감소합니다. 최소 1%까지 감소인데 화신전사의 특성상 액티브 스킬을 많이 안 씁니다. 스킬로 보시면 깃발은 알아서 발동이 되므로 사용을 안하고 화신소환과 배틀크라이는 처음에 한 번씩만 켜주시면 되고 Immolation만 사용하시게 될 것인데 펭귄 펫으로 마나 관리를 잘하시면 그 정도 페널티는 감수할 수 있다고 봅니다. 또한 메인딜인 화신소환은 일반 피해가 아니라 스킬 피해이므로 스킬 피해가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에서 나오는 반지고요. 마지막으로 신발은 초토화 신발입니다. 매번 피해를 받을 때마다 스킬 피해 1% 증가, 1초 지속이며 최대 스택 20개라고 써있는데 저는 처음에 1초 지속이라 되게 별로라고 생각했지만 보시다시피 화신으로 공격할 시 피해를 받는 취급이라 1초 지속이지만 항시 유지가 가능하며 여기에 아까 추천드린 방사능 망토죠. 방사능 망토까지 끼신다면 화신 소환을 쓰지 않아도 항시 풀 스택 유지가 가능하므로 화신전사에게 제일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고 채용했습니다. 스킬 피해 20% 무시 못하죠. 자, 여기까지가 방어구 추천이었고요. 다음은 특성입니다. 특성은 캐릭터마다 조금씩 다른데 별거 없습니다. 게임 특성상 딜이 중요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특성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성은 한 줄마다 별을 5개 이상 찍어야 다음 줄로 찍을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사 같은 경우는 10레벨 용사의 힘 이고요. 요 강한 신체 하나 찍었는데 요거는 제가 초보자 때 잘못 찍은 거고요. 20레벨은 용사의 힘과 정교한 일격 두 가지를 찍어주었습니다. 둘 다 딜을 올려주는 특성이라 찍었는데요. 나중에 55레벨이 열린다면 55레벨부터는 되게 좋은 특성이 열리기 때문에 초기화를 한번 해주시고 공격력보다는 치명피해이기 때문에 용사의 힘을 빼시고 정교한 일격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30레벨은 자기 속성에 맞는 공격력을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불속성이라 화염 공격력을 찍어주었습니다. 40레벨은 딜 관련된 특성이 없어서 아무거나 원하시는 걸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0레벨은 분노를 찍어주었고, 55레벨은 초기화를 한번 하고 격렬한 불꽃을 찍어줄 것 같습니다. 60레벨은 보스 피해를 늘려주는 슬레이어를 찍어줄 것 같습니다. 솔직히 55레벨 이상부터는 어떤 특성이든 다 괜찮기 때문에 레벨이 되시는 대로 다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좋아요, 55렙부터는. 이상 화염전사의 특성이었고요. 화신전사의 2편이 완료가 되었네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함께 즐거운 화신전사를 해보아요. 다들 갱바!